성도 여러분, 세상은 코로나로 인하여 생활고에 지치고 삶의 활력이 다 사라져버린 고통스러운 세월을 살고 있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된 우리들은 장차 우리가 받을 영광의 순간을 생각하며 가슴 떨리고 신나는 삶이 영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주님은 오병이어의 표적을 통해 참 떡이 하늘로부터 내려온 자신임을 설명하셨고 주막절에 행하는 의식들을 보시고 내가 빛이다, 내가 생수다 하시며 자신의 메시아 되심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진리가 자유하게 하리라는 말씀 중 유대인들과 메시아적 논쟁을 하시다가 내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보냄을 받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을 지금 하고 있다고 하시다가 아브라함보다 먼저 있었던 자임을 밝히자 유대인들이 돌을 들어 치려고 했습니다. 그때 주님은 그들을 피해 숨어서 성전으로 나가셨습니다. 이것이 요한복음 팔 장 마지막 절의 모습입니다. 바로 그 내러티브 속에서 날 때부터 소경된 자의 이야기를 이해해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날 때부터 소경된 자를 고치시는 이야기를 단순한 질병의 치유나 기적의 측면에서 이해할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소경인 죄인들에게 빛을 비추어 그들의 눈을 뜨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속사의 관점으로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소경입니다. 우리가 눈을 떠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한복음 구 장 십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눈을 떠야 빛을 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소경의 눈을 뜨게 하는 이 빛은 창세기 일 장의 빛에서부터 이어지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의 빛과 창세기 일 장 십육 절의 태양이라는 발광체에서 나오는 빛은 서로 다른 빛입니다. 삼 절의 빛은 히브리어로 오르이고 십육 절의 빛은 메우라입니다. 따라서 창세기 일 장 삼 절의 그 빛은 우리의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빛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빛으로 상징되는 창조의 하나님의 사역이 시작되고 있음을 고지하는, 즉 알려주는 빛인 것입니다. 그 빛을 시작으로 흑암에 낫이 생겼습니다. 혼돈에 틀이 세워지고 공허가 충만하게 채워졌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두움에 빛이 돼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계셨던 말씀을 빛이라고 하십니다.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생명을 주시는 바로 그 빛, 그 창조의 빛이신 성자 하나님 예수께서 죄로 말미암아 혼돈과 공허와 흑암의 상태인 날 때부터 소경, 소경된 자에게 찾아오셔서 그를 생명과 광명으로 새롭게 창조해 내시는 구원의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흑암 속에 빠져있는 죄인들을 광명으로 인도하시는 참 빛에 대한, 다른 말로 새 창조에 대한 예언은 이사야서에 아주 구체적으로 이사야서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구 장 이 절과 사 절을 보시겠습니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과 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게 하셨음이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흑암과 사망, 사명에, 사망에 갇힌 백성들을 건져내시는 참 빛의 정, 정태가, 정체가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빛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서 조금 더 구체적인 그림으로 보여지고 있는 것이며, 오늘 그림은 골고다의 십자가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흑암 속에서 죽어가는 자들을 광명으로 초대하는 것은 인간들의 공로나 자격을 근거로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의 열심으로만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팔 장 마지막 절에서 예수께서 진리를 제시하시자 죽이려고 했습니다. 빛을 꺼서 땅에 묻어버리려고 한 것입니다. 그때 그 무리를 대표하는 날 때부터 소경된 자를 고치심으로 너희 죄인들은 다 소경이야. 소경은 눈을 떠서 빛을 보아야 구원에 이를 수 있어 라는 메시지를 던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어지는 구원은 하나님의 열심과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주어지게 되는 것임을 본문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빛이신 예수님을 죽여서 빛을 끄려고 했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소경된 그러한 자들에게 찾아가셔서 창세전에 구원해 내시기로 작정한 선택받은 자들에게 은혜를 부으셔서 그들을 구원하심으로 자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주도적으로 성취하십니다. 그런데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구원을 맡겨 놓으셨다면 우리 중 아무도 자신의 실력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자는 없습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백 번씩 하나님을 배반하고 흔들리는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구원은 하나님이 시작하셔서 하나님이 완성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구 장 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소경이 먼저 주님을 본 것이 아니라 주님이 먼저 소경을 보셨습니다. 여기서 보다는 헬라어로 호라오인데 이 단어는 과거 능동태로 과거부터 주님이 이미 보고 아셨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우연하게 지나가다가 불쌍한 소경을 발견하신 것이 아니라 이미 그가 어떤 사람인지 과거 즉 창세 전부터 알고 계셨으며 알고 있는 그를 의도적으로 찾아가신 것입니다. 소경은 주님이 누구신지 누가 자기를 찾아오셨는지 몰랐을 뿐만 아니라 그의 이름도 몰랐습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받기 전에 소경된 우리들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소경은 죄인들을 총칭하는, 상징하는 단어로 자주 쓰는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은 그러한 영적 어두움의 상태에 있는 죄인들에게 찾아오셔서 그들을 광명한 빛으로 인도해 내시는 분임을 설명하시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혼돈과 공허와 어둠 속에서 갈 길을 몰라 헤매고 살던 소경 같은 존재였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어머니의 태 속에서부터 죄인들이, 죄인이었던 자들이었기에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거부하고 죽이려 하던 죄인들의 대표로 날 때부터 소경된 자를 등장시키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의 눈을 값없이 치유해 주심으로 당신이 하실 일이 어떠한 것인지를 설명하고 계십니다. 본문 구 장 이 절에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임하니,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주님이 소경을 찾아갔을 때 주님과 함께 있던 제자들이 주님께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모든 고난과 불행과 질병을 죄의 결과로 이해했습니다. 물론 그러한 것들의, 것들이 죄의 결과 인간들에게 찾아온 사망의 증상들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질병이나 고난의, 고난이 죄의 결과라고 이해하는 것은 잘못입니다. 욥을 보면 욥이 무슨 죄를 지어서 그렇게 고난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그러한 제자들의 질문은 인과응보의 논리입니다. 즉 원인이 있어야 결과가 나타난다, 그런 주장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바벨론 사람들이나 바사인들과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환생의 교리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불교나 어떤 그런 다른 종교들처럼 윤회 체계의 범주 속에서 고난의 문제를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전생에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은 다음 생에서 많은 고통과 질병에 던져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유대인들의 선생인 랍비들은 그 이론을 전혀 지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랍비들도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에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라는 구절을 근거로 죄의 유전으로 고통의 문제를 이해했습니다. 부모의 죄로 자식이 질병을 앓거나 불행을 당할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자기의 죄 때문입니까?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물었던 것입니다.
본문 구 장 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시고자 함이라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을 우리가 잘못 해석하면 하나님은 당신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멀쩡한 사람을 장애자로 만들어 버리시는 아주 끔찍한 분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개역 성경은 이런 성경 원본의 원뜻을 제대로 살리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생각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헬라어를 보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로잡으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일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를 소경으로 만드신 것이 아니라 그가 소경으로 태어난 결과를 사용하여 하나님께서 당신의 일을 보이실 것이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목적을 위해서 아프지 않아도 될 사람을 아프게 만드시거나 불행하지 않아도 될 사람을 불행하게 만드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인간 세상의 편만한 죄로 말미암아 인간들에게 닥친 여러 가지 고통과 고난과 불행과 질병의 그 증상들을 사용하여 그분의 일을 드러내시는 것이지 그러한 고통을 조장하시고 만들어내시는 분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삼 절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흑암과 사망에 처한 당신의 백성들을 건져내어 빛으로 인도해 내시는 것을 말을 합니다. 사 절에 좀 더 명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구 장 사 절을 보겠습니다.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사실 영어로 말하면 I must work, 반드시 해야 할 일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된 번역을 보면은 나를 보내시는 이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 일은 요한복음 육 장에 자세하게 설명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에 보니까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가 내게 주신 자 중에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은 바로 이 일입니다. 아버지께서 살려내라고 한 자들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다 살려내시는 일은 주님께서 다 하십니다. 그러나 여기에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고 하는 말씀도 있습니다. 그 일에 우리가 동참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사 절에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어 소경의 상태에 떨어진 자들이 거듭나서 하나님 나라의 나라를 볼 수 있게 되는 것을 우리는 구원이라고 합니다. 주님은 바로 그 일을 하러 이 땅에 보내심을 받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소경된 자들에게 보여야, 보여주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눈을 먼저 뜬 자로서 우리가 삶을 잘 살아내어서 그들을 빛으로 나오도록 하는 증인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구원은 주님께서 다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도구가 되어 그들을 영적인 소경들을 주님 앞으로 이끌어오는 어떤 촉매제 역할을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오 절에서부터 칠 절에 보니까 내가 세상에 있는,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받은 눈으로 왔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소경뿐만 아니라 많은 각양각색의 병자들을 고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처럼 진흙을 침에 개어 환부에 발라주고 가서 씻으라는 식의 치유 사건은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죽은 자를 향하여 일어나라 하면 일어났습니다. 문둥병자들을 말 한마디로 깨끗이 하셨습니다. 어떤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것만으로도 혈루병을 치료받았습니다. 그런데 왜 여기서만 유독 흙에 침을 개어 눈에 발라주신 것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그 아래 구절의 표현을 빌리자면 당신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주님이 반드시 하셔야 할 일을 예표로 설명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우리가 전에 간음한 여인의 이야기에서 공부한 것처럼 성경에서 흙이나 티끌은 저주받은 죄인들과 그들의 죄를 총칭하는 그런 소재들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에 보니까 아담에게 이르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먹으리니 그것이 그것에서 네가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땅, 흙, 흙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여기 다 안 좋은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담의 범죄 후에 흙은 이렇게 저주받은 인간의 현실과 그 종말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자신의, 자신과 흙을 그 어떤 심판적인 의미가 있는 그 흙을 섞어서 한 덩어리로 만들어 버리십니다. 주님의 침과 흙이 섞이는 것은 하나님이 보내신 무죄한 성자 하나님과 저주받은 죄인들이 하나로 연합된다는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말로 죄인 속으로 성자 예수님이 들어가서 혼합되어 버리시고 그들의 죄를 전가받아 주님이 스스로 죄인의 대표가 되셔서 십자가 위에서 죄를 대속하시는 것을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침으로 이겨 눈에 바르는 이 상징적인 행위를 통해 주님은 십자가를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이 반드시 하실 일입니다. 그렇게 저주받은 흙 속에 주님이 뚫고 들어가심으로 새롭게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혼돈과 공허와 흑암의 흙에서 첫사람 아담이 창조되었습니다. 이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면 흙에서 이제 생기를 불어넣는 거 이야기가 나오지요. 저주와 사망의 흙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정화되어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이 창조되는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날 때부터 소경되어 천벌을 받고 태어난 자 같았던 사람의 눈을, 사람이 눈을 떠서 빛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오 절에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미 눈을 뜬 자들입니다. 그래서 주님처럼 세상으로 녹아들어가 침으로 흙을 이겨 눈에 발라주듯이 내가 죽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희생을 불신자들의 인생에 발라서 그들의 감겨진 눈을 뜨게 하는데 도구로 쓰임받는 삶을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도 눈을 뜨고 찬란한 영광의 빛을 보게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눈을 떴습니까? 그리고 빛을 보고 있습니까? 그러면 이 일을 하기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